자, 폼 태그 중에 progress와 meter를 볼게요. 둘 다 비슷한데 디자인이 약간 달라요. Progress라고 하는 것은 진행 상태를 의미합니다. 진행 상태. 그러니까 현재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전체 이제 해야 될 일정들이 있는데 그 일정들 중에서 나는 이 일정까지 소화했다. 퍼센테이지로 이제 나타내면 전체 백 중에 뭐 한 오십 퍼센트 했다, 육십 퍼센트 했다, 칠십 퍼센트 했다 이런 걸 표시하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progress max가 백이란 얘기는 최대 백인데 그 중에 value는 현재 칠십 퍼센트 지점이다. 그러니까 백 중에 칠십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백 중에 칠십이다. 만약에 value 값 오십 하게 되면 백 중에 오십이 되겠죠. Max 값을 이백으로 했어. 그러면 이백 중에 칠십이 되겠지. 이해하기 쉬워요? 그 밑에 지금 미터라는 게 있는데 이 미터 역시 위에 있는 내용하고 아주 유사하지만 그 의미적으로는 약간 달라요. 미터는 측량 단위예요. 뭐 길이를 잴 때, 몇 미터 할 때 이러한 미터법, 측량 단위로서 활용을 하는데 실질적으로 의미는 그런 식으로 가지고 있지만 그냥 겉으로 보기에는 디자인이 다른 그런 정도? 그래서 min, max, min은 최소값, max는 최대값, value는 현재값. 최소 영부터 백까지 중에 지금 현재 얼만큼 오십까지 했다. 오십만큼 왔다. 길이 자체가 뭐 경로 같은 거 따질 때 전체 백 킬로미터 중에 한 칠십 킬로미터 왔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때 사용을 합니다. 물론 결과를 보시게 되면 완전히 달라요. 완전히 다르죠. 아무래도 좀 어, 이러한 측량 단위는 조금 그라데이션이 좀 들어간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progress 같은 경우에는 자세히 보면 칸으로 나눠져 있어요. 칸으로 엇비슷하게. 물론 이제 여기서 min 값도 주고 그 다음 value 값 주고, 이런 거는 이제 우리가 포트폴리오 사용할 때는 내가 어떤 프로그램에 대해서 이만큼 사용한다. 상중하 같은 걸로 나누기도 하죠. 근데 그 상중하 대신에 아예 자체적으로 어, 스스로 점수를 매겨서 뭐 백 점 중에 몇 점 이런 식으로 보여주기도 할 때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progress와 meter라고 하는 거는 graphical한 요소로 보여준다. 이런 것들을 이용하면 이제 가로 형태의 차트 형태로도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응용을 하면 얼마든지.